그냥 하는 게 낫, 낫죠.
예, 저도 안 붙이고 한번 해봤으면 해서 그냥.
어, 어. 갑니다. 아, 붙이지 마요, 그러면?
네, 한번 그냥 안 붙이고 해보는 것 때문에 궁금해서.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보통 숙련에서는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어, 어, 오케이, 안 붙일게요. 지금은 별로 의미 없지. 사실 딜이 빡빡한 딜이 아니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아까부터 드는 생각이 굳이 붙여야 되나 해서.
목사님 조심. 근데 또 이렇게 이럴 수도 있어. 굳이 안 붙일 필요도 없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한번 확인해 보면 되는.
내, 내 말, 내 말이 그거였는데.
맞지?
아,
근데 안 붙일 경우, 그 붙일 경우 형님 그거 일 타 이 타 맞지 않아요?
안 맞아.
저기 그거 그로기 당하면서
그 빙이 빼줘요.
안 맞아, 안 맞아. 빼줘.
빙이 빼줘.
빼주고 있어.
왼쪽 거 왼쪽 거 맞나? 안 맞나?
형님 다섯 시 먼저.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빙이 빼주잖아. 방향을 틀어가지고 그때만.
아, 우선은 그냥 진행. 의견이 나왔으니까.
열한 시. 혹시나 점프 뛰면서 특패가 늘어지나 싶어서요. 저는 궁금한 게.
어, 피해량 조금 신경 쓰니까.
그것 때문에 감점이 되나 싶어서.
어, 오케이, 오케이. 피해량 조금 신경 쓰고. 그렇고.
빨리 진행되잖아요, 이거만큼.
그렇습니다. 또, 공부 좀
상관이 없는
똑같네요.
네.
거예요. 하는 거예요, 이제.
이걸 리 해야죠.
아니, 왜?
진행할?
그거 점수 어차피 이거 안 벌면은 어차피 몇십 점 날아가는 거죠.
어떻게 할 거예요?
아니,
진행?
육오,
그거 다음에
해봐,
육오팔 안
확인하고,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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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보면은 돼요?
해본대, 해본대, 해본대. 간다.
알았어? 진호이?
저 맞았는, 아, 모르겠어요. 한번 판정 보고. 아.
해봐, 해봐, 해봐.
네.
별 나가리 쓰면은 다시 하는 거고.
그러니까 탈기로 빠지긴 빠졌거든요.
그럼 돼요.
근데
돼, 돼, 돼. 바로 쓰면 돼요. 저 맞으면 바로 두부룩이나 살게 쓰거든요.
아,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진행.
다섯 시 시작.
바로 두부로 하면 가능해요.
뭐, 뭐, 한 해만에 자꾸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네네.
어, 어.
사인도 안 되니까.
루시아님 확인만 하고 우선 하기로 했었어요, 저희가.
열렸어요?
네, 됐어요, 됐어요.
네네. 됐어요. 됐어요.
예.
루시아님 다섯 시 쪽으로 와주세요.
다음.
다섯 시 쪽.
하면
그리고 다운 놓고 강신 쓸게요.
다 열었습니다.
지금.
아까
됐고.
안 열었어요. 하다.
아이고, 선생님 많이 아프시.
<laughs>
이거 합격기가 들어가서 이거 이제 깨우자.
딜을 좀 하셔야 돼요.
어, 뭐지?
오, 뭐냐, 이거.
어?
아, 뭐냐, 이거?
이거 합격기가
뜬금없이?
뭔데?
열리더라고. 일단 해보자.
<laughs> 방금 기절 넣으셨거든요?
어, 내가 넣었거든.
<laughs>
이게 궁금했었는데.
단장님이 넣는다고 해서.
아이, 씨발, 습관적으로 중앙도 선택 해버렸다.
이거 삼 패인데, 그러면?
삼
왜, 왜 삼 패예요?
아니, 이 패예요, 이 패.
이 패라니까요. 사십오, 사십 퍼센트 맞췄잖아.
아니, 한 번, 한 번 나가, 얘 나왔다가 다시 들어갔잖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칠흑형, 기절을 넣어버려요.
아니, 아니. 음, 음. 합격을 넣었어.
내가 올차 바로 해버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기절을 넣어주시면은 내가 올차 바로 해버릴게.
십 퍼센트 이제 맞추시면 돼요.
근데 그때 이미 별 나온 직후라 의미가 있나요?
쿨 타임이 줄어들지.
빨리 패턴이 넘어가니까. 시- 어,
그렇죠.
아.
그치. 타이, 시간이.
쿨 타임이 줄어들지. 오, 좋네요.
아.
좋은 방법이네.
루샤님 일곱 시.
어, 지금 이런, 빨리 스킵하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열한, 열한 시에요.
패,
아, 열한 시. 어차피 힐이 모자란 건 아니니까 우리가
네.
어, 자, 피해랑 주고,
그거를 할 필요 없어.
아, 있었고.
대충 십 퍼센트 언저리 맞추시면 돼요. 시도.
나이스. 자, 한 시. 와, 좋다. 내가 올차 바로 해버려.
여기서 바깥에서도 할까요, 그냥? 그거?
아니요, 바깥은 안 나와요.
히트 같이 넘어가지 않아?
우선 집중.
어, 바깥, 바깥에는.
아니, 그때
피하세요, 루샤님.
바깥에서도 활성화가 되긴 해요.
아, 우선은 저거 빨리 얘기를 하던지, 저거,
근데 우리 올리차기가 있어요? 우리 이렇게 해서.
저, 저 올려백이 있어요.
할 수
해봐, 해봐,
아, 그럼 루샤님 할 수
일단, 일단
해봐.
있으면 하고,
있으면 해요.
하, 해볼게요, 해볼게요.
괜히 문제 되면 하지 말고, 빠르게
예.
네.
판단해서 해.
네, 알겠습니다. 빅님 한 시 시작. 루샤님 우리 아홉 시.
아,
일단 뭐 딜 적당히 하세요. 딜 적당히.
적당히 하세요. 십 퍼센트 맞추면 돼요, 우리.
지금. 예.
아,
막 드렸다.
네.
이쪽 왔습니다.
다시 이번에는 제가 딜 제대로 맞춰서 드릴게요.
아, 다 열었습니다.
지금
지금.
패턴을
저희 한 외부는 구 퍼센트까지 맞출게요.
안 넣으셔도 돼요.
루샤님 한번 채워보세요. 벌써.
물차 준비.
<coughs>
다운 넣어야 돼요, 우리 그러면.
형, 형. 기절 되나? 형, 기절. 바로 또.
안 일어나는데?
떴어요.
컷, 컷, 컷.
일어났어요.
외부는 컷 할게요.
일어, 예, 세웠어요.
나도 이거 빨리 꺼냈거든.
그, 외부는,
확실히 빨리 간 것 같긴 한데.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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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외부는 막기 전에 일억 맞출게요.
쿨 타임 확인해보면 돼요. 자, 우선은 집중하고, 바로 주세요.
루시아님, 우리 일억 맞출게요. 외부 그거 막기 전에.
아, 지금? 오케이.
아니요, 막기 전에 일억 맞출게요.
아, 맞기 전에.
네, 막기 전에 일억 맞출게요.
저 그리고 저건 좋아요.
비닝님은 그냥 딜 하실 수 있을 때는 하시고 우리가 맞출게요. 비닝.
열한 시.
네, 좋아요. 내부는 알아서 맞추세요. 저희도 알아서 맞출게요. 우샤님 딜 좀 하세요. 일억선에서 맞출게요, 우리.
자, 저 한시 가고.
저희도 일억으로 맞춰요. 딜컷, 딜컷, 내부는 딜컷 해요.
아, 이거 오구가 두 번 나와버려.
우샤님, 우린 조금만 더 때려놔.
줄, 줄 준비.
비읍해야 되니까.
지금 나와요.
일, 왔다. 네. 자, 준비하세요. 준비.
컷, 우샤님 컷.
장판 두 개 남았어. 진 준비해요, 바로.
점수 너무 달릴 거예요. 지금 달리면 안 돼요.
어, 진 준비, 준비. 마지막 장판. 장판 끝났어요.
점수 넣고 달릴 거예요.
자, 고. 가자. 고, 고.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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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지금 잡아, 잡아, 얼른. 얼른 잡아요. 얼른 잡아, 형님들.
잡았어요.
Good, good.
간이 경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쿨타임이 어떻게 돼? 육십팔 점 올랐.
점수는 좀 올랐어요.
육십팔 점 올랐네.
육십팔 점 올랐어요.
육십팔 점.
<laughs>
일 초, 일 초,
아니,
모르게 놀랐네.
일 초 줄였네.
씨발, 근데 아니,
일 초, 일 초
Hello,
백 점 더 올릴 수
줄였네.
미도리.
있어요.
Can you make green district?
아, 근데
아, 그, 그,
지금 오십 초 두
저희가,
어, no.
번 먹었잖아.
형님, 제가 여기서 질, 그 콩컷이 안 돼요.
어, 박사님 어서 와요.
무조건 이, 그 피업되면 딜을 해야 돼요. 저, 저 같은 경우.
아, 그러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게 지금 우리가 내부, 아까 저 내부가 아니라 그 첫 별 있죠.
경매가 유찰되어 부활하였습니다. 다음 경매가 시작됩니다.
그게 오백구십구가 두 번이 나왔어요. 그 거기서 지금 한 백이십 점 정도.
자, 피를 조금 더 빡세.